상당 부분을 우리의 부모님한테 받아서 태어나요. 즉 유전적인 영향이 강하다는 거죠. 실제로 행복을 연구하는 심리학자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행복한 사람들은 타고난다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좀 슬프시죠? 우리 몸 안에요, 파이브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아난다마이드라고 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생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원래 파이브 에이에이치는 아난다마이드를 억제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돌연변이가 일어나다 보니까 오히려 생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아난다마이드가 많으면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덜 불안해요. 덜 고통스럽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물 중독에 걸릴 확률도 적습니다. 자, 한마디로 뭡니까? 행복에 유리하겠죠. 그런데 이게 있어야 되는 단위 면적당 비율이요, 민족마다 차이가 나요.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민족이. 대표적으로 중국의 한족이에요. 우리랑 굉장히 유사하죠, 유전적으로. 그런데 이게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북유럽 계열의 백인들이에요. 네, 이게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유리하겠죠, 행복에. 요분들이 나이지리아 분들이에요. 재산 상태도 좀 떨어져도 그분들 굉장히 낙천적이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인간은 타고난다. 근데 저에게도 약간 욱하는 성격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만약에 타고났다면 여러 가지 심리 상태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
음, 욱하다는 건 화난다는 거잖아요. 심지어는 격노, 분노, 화 이런 거 있죠.
그렇죠, 네.
여전히 마찬가지로 못 바꾸는 성격에 도전하시는 거죠. 힘들어요.
네.
차라리 아주 간단한 행동 강령 하나를 실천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그 화를 좀 더 진정시킬 수 있는 상황으로 나를 넣어주는 거죠. 도망가세요.
아, 자리를 피해라.
피하셔야 됩니다. 욱 하고 입에서 뭐가 나오기 전에 그 자리를 피하셔서 일 분 혹은 삼 분 동안만 다른 데 가 계시다가 다시 돌아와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든 호흡은 진정되고 그 다음에 그 흥분성은 약간 가라앉는데 그 다음에 오면 파국은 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